아니, 에플로그. 장 보러 가요.
어색한 거 아니야?
브이로그에 V자도 모릅니다. 꺼주세요. 이마트를 소개합니다. 대형 마트죠? 국민마트 이마트입니다.
왜 왔는데?
에스컬레이터 타러 왔죠?
뭐 술 어, 그냥 소주 맥주 먹을 거야?
소주가 여섯 병 내 거 있어.
아, 그래?
맥주랑 음료, 뭐 탄산 이런 거 먹으려면 하고 소세지 구워 먹을 거지?
어?
몰라, 마음이 급했네. 빼버려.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는 고기랑 해산물 먹고 아니면 여유롭게 더 사서 점, 점심까지 같이 먹어도 돼. 점심 저녁 먹어도 되고.
그래? 삼겹 한 팩, 목살 한 팩.
봐봐. 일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인데 싼 거네?
산 거야?
근데 죽은 거잖아. 살아있는 게 맛있거든. 야, 이걸로 사. 맛 비슷비슷해. 맛만 보면 되니까. 이거랑
휴지? 휴지도 사야지.
휴지가 필요할까? 아, 화장실 가려면 필요하지. 물티슈로 닦으면 안 되냐? 자, 장보기 끝.
고.
Let's go!
I just need to clear my, I just need to clear my head. I just need to clear my head. I've been stuck on memory.
각이 이런 식으로 될 거야.
어.
약간 그래도 그럼 이렇게 쳐지는 이대로 올라가는 거야.
음.
좋습니다.
좀만 더 해봐.
맛보기. <laughs> 자, 아직 시작 안 했어요. 아직. 그러니까 얘를 왜 피냐면 이게 메인 두 개가 올라가면 이게 먼저 올라가거든. 이게 올라가면서 이 틀이 흩어지니까 팩 박을 위치가 애매해져. 그래서 미리 표시하는 거야. 치기 진짜 편하거든. 끝이야. 이제 치고, 치고 띠, 띠, 뜨. 벌써 숨이 차기 시작했어요. 제일 중요한 거 망치. 그리고 이번에 구입한 샌드백. 좀 단단한 데다 박아야 된단 말이지. 이렇게.
거의 두더지 아닙니까?
아니, 삽이 있어. 근데 귀찮아가지고. 자, 그 다음 카라빈 이렇게 딱 꽂아서 메인 뭐였더라? string, string 치즈인가? 뭐지 이거 뭐라고 하던데? 이거 피고 요거 자리 잡으면 반 끝난 거야. 근데 병우가 안 오네? 텐트는 나와 있어. 아, 튼튼하죠? 하나 올려주고. 끝났죠? 끝났죠?
어, 나 도와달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지금?
내가 도와달라 얘기할게. 도와줘.
또 뭐 하는데?
식기건조기 설치할 겁니다. 친환경 식기건조기.
아유, 민사장.
아이고, 나 이제 장작 패면 돼? 나 이제 노동하면 돼?
어, 하고 싶은 거 해, 이제.
어, 결이 중요하거든. 와, 씨. 야, 씨. 호나, 이거 내가 해도 될까?
계속 모른다.
야, 글렀어. 얘 안 돼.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씨. 진짜 나 안 할래. <laughs>
우리는 그거지. 만나면은 저기 종로 쪽에 만나지. 중간에서.
중간에서.
어.
응. 야, 있었지.
그때 너도 있지 않았냐? 종로에서?
어, 야, 처음에 아직도 기억나. 막창집에서 시작했잖아, 우리. <laughs> 막창집에서 시...
아, 아,
기억나지?
갔다가 또 저 앞에 게임방에서 게임하다가 날새기로 하고 갔지.
그렇지. 그때 그 돈 존나 펐지.
아, 그건 기억나지. 그래갖고 얘가 존나
그때 라면 존나 사고 그냥.
그건 니도 오케이 했었다 그래.
음. 아니, 제안도 내가 했을걸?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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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<laughs> 제안도 내가 하고 내가 펐을걸?
맞아, 맞아.
그 다음부터 제안을 안 하려고. 제안하면 걸려.
아, 고기 굽고.
어, 여기서 내가 고기 굽게. 먼저 소고기부터 맛보자.
고기랑
맛있는 거부터 먹고 그 다음에 삼겹살 먹으러 넘어가자. 뭔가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앉아있냐, 여유가 있다. 뭔가 좀 자, 여유로운 것 같아. 이런 게 좋다, 진짜.
짜라짜짠.
아,
야, 이거 물 버려야 되네.
아, 식욕 돋는다. 좋아. 야, 뭔가 그 먹을 게 앞에 놓으니까 <laughs> 절로 미소가 지어진다. <laughs> 아, 행복해 그냥.
어? 그러니까 물 조절 약간 실패하긴 했는데 그래도 먹을만 할 걸?
맛은 있을 거 아니야. 자, 야, 반갑다.
아유, 반갑습니다.
아야, 먹어까지. 후, 후. 야, 집을 그래도 멀리 떠났어, 이 정도면.
장작만 때우려면 되게 오래 걸리거든? 응. 번개탄 한두 개 놓고 하면은 금방 붙어.
아. 소희, 넌 그럼 캠핑 얼마나 다녀?
한참 다닐 때는 오월쯤에 시작했거든?
음.
처음 온다 여기야. 텐트, 텐트 없었어.
아.
그래가지고 그냥 일반 저거 안에 있는 거 원터치 같은 거 하나 빌려가지고 왔어.
아.
근데 괜찮더라.
장비 하나.
그때부터 이제 유월, 칠월 두 달에, 두 달에 이 주 한 번씩 다녀.
이 주야.
어. 많게는 한 달에 세 번?
이 친구들이랑 뭐 캠핑 한다고 해서 제일 안 좋은 기억은 얘랑 같이 놀러 가서 무안에서 텐트 날라갔어.
아까 그 이야기 했어.
아,
사진 보여줬어, 그때 고등학교 때.
아무것도 몰라.
이 박 삼 일 계획하고 갔는데 일 박 이 일 만에 왔어.
아, 나 겁나 웃겨. 그런 거 생각하면은. 그 형들이야. 나이가 어려서 어리다고 계획하고 있는 거야.
뭐 하십니까?
해멍.
뭐라고?
해멍.
자연인이야?
이게 해멍이라고 하는 겁니다.
여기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여기로.
경찰 일로.
어? 어디?
이쪽으로 내려가야 돼.
이쪽으로 오세요.
해수욕장 이쪽으로 오세요.
가시죠.
경철아, 섬사람으로 봤을 때 여기 지금 파면 낙지 나와?
어. 안 나와, 미친놈.
<laughs> 군사훈련 아니야? 여기 군사기지 있어?
뭐지?
저 시오타니.
야, 저게 무슨 원리야? 왜 내려오다 말아?
나도 몰라.
그거는 나도 원리는 모르겠어.
또 올라간다.
그래도 산책했네.
어, 좋다야. <laughs> 님한테 어, 우리 어리다고 생각해야 되는데. 아, 속상하다, 진짜.
야, 엉덩이 넣고 있는 걸 찍냐?
야,
어.
행동 하나하나에서 나이를 처먹었구나 나온다. 따뜻하다. 이 정도만 있어도, 이 정도 거리만 있어도 진짜.
이제 불 갑자기 확 올라오면 뜨거워, 이제.
음.
무슨 거야?
나는 이런 거 보면 그거밖에 생각 안 나. 캠핑파이어. 음. 기억나지? 이때 되면은 이제 그 멜로디 나오거든. 엄마 아빠가 얼마나 힘들게 돈을 벌었으면서 눈물을 흘릴 타임이거든.
엄마! 촛불 하나씩 들고.
<laughs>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안 나.
안 돼, 안 돼. 만져봐.
야, 경찰, 다 좀만 좀 뒤로 와야 된다. 뜨겁다. 다리 올리면.
내, 내 발 보이겠는데?
편하지?
어, 야, 너무 좋아.
야, 여기가 천국이다.
어, 야, 호나, 호나 너는 없어.
어, 그지? 거기에 뒤로 해봐. 뒤로 해봐. 어.
나 잔다.
그거거든.
어, 한 마리 딱 잡아줘. 어? 광어?
어?
음. 우럭도 괜찮아.
미안하다.
음. 하나만 낚지 마라. 다 낚아도 되는데.
낚시 초심자. 어? 어? 아니구나.
어디냐? 어, 빠른데? 카메라 꽃게탕 해줄게.
어, 알았어. 이거 꽃게탕 해 먹으라고. 우, 우. 한번 뒤집어줘야 돼요. 탑니다, 타.
오, Jesus Christ. 밀어버렸어. <laughs> 이렇게 약해? 이렇게 약한 걸 보내주는 거야? 난해하다 오늘 밤. 난해해 오늘 밤.
한번 봐주세요.
야, 이 노릿노릿한 거 봐라. 어? 아, 야, 잠깐, 잠깐. 말투 다시 할게.
아.
야, 이 맛있는 거 봐. 아, 야, 야, 이거, 이것도 젊은 세대 아니잖아. 야, 젊은 세대 어떻게 하지?